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엑셀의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입력 기능과 조건부 서식, 필터링, 피벗 테이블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워두시게 된다면 여러모로 업무나 일상에 크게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
한 번에 통하는 엑셀 시리즈 기본편이에요. 기본편에서는 나는 엑셀에 입문한 지 얼마 되지 않아요. 그런 분들, 또는 엑셀에 이거저거 기능들은 들어봤고 조금 조금씩 사용하는데 체계가 잡히지 않아서 늘 머리 아파요. 이런 분들께서 들어주시면 더할 나위 없을 거예요. 어, 오늘은 엑셀 기본편의 가장 처음, 바로 기본, 이것만은 알아두자. 제가 이렇게 제목을 뽑았는데요. 어, 엑셀의 기능 정말 많습니다. 그 많은 기능을 다 알아야 되느냐? 아니죠. 엑셀의 기능들 중에서 이것만은 꼭 알아둬야 된다라는 것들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함께 볼까요? 먼저 여러분은 엑셀에서 데이터 입력을 하나요? 어, 하는 경우 있겠죠. 그러면 데이터 입력을 할 때 시간을 어때요? 많이 투자하나요? 어, 데이터 입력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아요. 근데 정확하게 입력해야 되죠. 왜요? 그 데이터만 입력을 해서는 엑셀을 쓰는 의미가 없어요. 이거 입력하는 건 뭡니까? 나중에 얘를 가지고 필터링도 하고 뭔가 요약도 하고 계산도 하고 이런 용도로 데이터를 입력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입력은 신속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그것과 관련한 기능들을 여러분이 알아둬야 된다는 거죠. 바로 이런 걸 말합니다. 자, 엑셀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준비했어요. 자, 날짜, 금액, 부가세를 제가 입력해놨지 뭐예요? 그래서 날짜를 입력하는데 데이터가 한 뭐 열두 개 정도가 돼요. 근데 날짜가 하루하루 하루 쭉쭉 나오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 어 제가 이렇게 썼습니다. 이천십구 년 빼기, 날짜는 연, 월, 일 사이에 빼기를 넣는 거 아시죠? 이천십구 년 뭐 오월 십이일 이렇게 썼습니다. 아, 십삼 일로 쓸게요. 이렇게요. 그럼 엔터를 치고 이 날짜부터 십사 일, 십오 일, 십육 일 이렇게 데이터가 매일 나온다 이거예요.
그럼 매일 나오는 걸 이렇게 계속 입력을 해도 되지만 그거는 한글을 쓸 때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 엑셀에서는요, 오월 십삼일 데이터 입력했다. 그러면 항상 모서리 오른쪽 끄트머리에 채우기 핸들 보이죠? 요거예요. 얇은 십자가가 됩니다. 마우스 포인터 갖다 놓으면 이때 꾹 눌러서 아래로 끌어요. 드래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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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끌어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오월 이십이일까지다. 이렇게 놓아요. 탁. 이렇게 데이터 입력이 끝나는 거예요. 간단하죠? 자, 요렇게 입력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입력의 속도를 좀 더 빠르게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금액이 나와요. 어, 금액이 나오는데 이 금액을 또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근데 금액이 보니까 아, 동그라미가 너무 많은 거예요. 즉 뭡니까? 예, 금액의 단위가 크더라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천십구 년 오월 십삼일 날, 어, 모두 예를 들어 이백십사만 오천 원이다. 이렇게 입력을 해야 돼요. 그쵸? 자, 그 다음 또 오월 십사일 날 예를 들어서 삼백오십만 원이다. 그럼 여러분이 어때요? 이렇게 입력을 하면 동그라미가 벌써 네 개만 넘어가면 어, 오십만 원이 다섯 개인지 네 개인지 헷갈리죠? 헷갈려요. 그래서 이런 금액 데이터 중에서도 데이터 화폐 단위가 적으면 그냥 입력하는 게 빨라요. 근데 데이터가 백만 원 단위가 된다 또는 천만 원 단위가 된다. 그러면은 미리 이런 빈 공간에다가, 이것도 하나의 팁이에요. 빈 공간에다가 마우스를 놓고 만 원 단위, 십만 원 단위를 여러분이 써놓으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 만 원 단위를 내가 썼다. 천 원, 만 원 이렇게 썼어요. 써놓고 여기에는 만 원 단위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백십일만 사천 원이다. 그러면 이십일 점 사 이렇게만 써놓는 거예요. 어, 자, 이렇게요. 이백십일만 사천 원. 자, 이백십일 점 사 이렇게 점 사 됐죠? 이렇게 써놓는 거예요. 어, 됐나요? 그 다음에 뭐 삼백오십만 원이다. 그러면 삼백오십 이렇게 써놓는 거예요. 쭉 가능하죠? 그 다음에 뭐 백육십칠만 원이다. 그럼 백육십칠 이렇게만요. 아하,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뭐 삼백십이다. 이런 식으로 삼백십만 원 이렇게 다 됐나요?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쭉 입력을 해요. 그럼 입력이 끝났죠. 자, 입력이 모두 끝나면은 어, 여기 여러분 만 원 보이세요? 이거를 여기다 클릭하고 복사, 컨트롤 키하고 C를 눌러요. 컨트롤 C. 그럼 이렇게 에, 복사가 됐다는 뜻으로 물결무늬 이렇게 빗금이 막 지나가요. 그러면 마우스로 요 범위를 이렇게 지정을 합니다. 지정을 하고 이때 많이 쓰는 기능, 유효한 기능이 바로 붙여넣기에 보면은 이걸 누르는 게 아니라 그 밑에 목록 단추가 있어요. 이걸 누르면은 선택하여 붙여넣기가 나와요. 그러면 이 만 원을 이 범위 지정한 애들과 하나하나 곱하기를 해서 결과를 여기다 보여줘라. 곱하기. 이렇게 하고 확인 누르면은 보세요. 어때요? 이에스씨. 데이터가 여러분이 동그라미 개수 헷갈리지 않고도 빠르게 입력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 세 자리마다 쉼표 찍어볼까요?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됩니까? 그리고 이건 필요가 없으면 이제 delete. 이렇게 해서 돈의 그 화폐 단위가 커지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재빠르게 입력을 할 수도 있다는 거 알아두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날짜 데이터, 그 다음에 이러한 숫자 데이터, 그리고 계산에 필요한 작업, 수식 데이터도 입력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수식 데이터를 입력할 때는 자, 이 금액 오월 십삼일 날 이백십일만 사천 원이면 여기서 부가세 십 퍼센트가 제외가 돼야 돼요. 자, 그럼 금액 부가세 십 퍼센트, 이것의 십 퍼센트가 얼마인가 계산해야 되죠. 자, 계산을 할 때는 반드시 는부터 써야 돼요. 등호 표시는. 이래야 엑셀이 아, 우리 주인님이 계산 작업을 하는구나 이렇게 알아들어요. 자, 이백십일만 사천 원 클릭해요. 그러면 C의 사 번지 선택되죠? 이거는 이 수식을 작성하는데 C의 사 번지를 참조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곱해야 돼요? 곱하기 뭘 곱해요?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제가 여기다 써놨어요. 클릭. 이렇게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이 알아둬야 될 게 있어요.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면은 이십일만 천사백 원이 부가세가 나오거든요. 근데 여러분께서는 부가세를 이 데이터 하나만 부가세를 구할 건가요? 아니요. 그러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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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부가세 구하셔야 되죠?
그러면 이렇게 계산식을 또 작성할 건가요? 아니요. 그러면 엑셀을 쓰는 게 별로 큰 메리트가 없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잘 보세요. 여러분, 여기는 부가세 어떻게 구하죠? 이거 금액에다가 곱하기 몇 프로? 십 퍼센트. 맞아요? 그럼 여기는요? 자, 제가 일단 써볼게요. 는에다가 이거에다가 곱하기 십 퍼센트 요거 D의 이 번지 맞아요? 엔터. 이렇게 구할 거라고요. 그죠? 그럼 여기는요? 이거에다가 이걸 곱하는 거 맞지요? 그러면, 그러면 자, 지울 때는 이렇게 범위를 잡고 delete 누르면 지워져요. 자, 부가세를 계산할 때 이렇게 하나의 셀에 대해서 이것과 이것이 계산되죠. 여기는 이것과 이것이 계산되죠. 이렇게 하나의 특정한 셀이 여러 계산 작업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경우에는, 자, 잘 보세요. 는 이백십일만 사천 원 클릭하고 곱하기 하고 곱하기 십 퍼센트인데 이 십 퍼센트 D의 이 번지에 살고 있는 십 퍼센트는 우리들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즉 우리들도 모두 이 십 퍼센트를 계속 참조할 거예요. 그죠? 그러면 계속 참조한다. 이거를 엑셀에서는 절대 참조 번지라고 불러요. 그러면 얘는 수시로 바뀌는 거죠. 여기는 씨 오, 씨 육, 씨 칠, 씨 팔, 씨 구, 그죠? 얘는 바뀌지 말아야 되죠. 바뀌지 못하도록 여기다가 락을 걸어야 되는데 그 락이 뭐냐면 여러분 그 키보드 자판에 보면 에프 사 번이에요. 에프 사를 한번 눌러봐요. 그러면 달러 D, 달러 E 이렇게 달러가 붙어요. 이게 뭐냐면 절대 참조 번지라고 불러요. 엔터를 치면은 답 나오죠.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 여기 일일이 이 답들 구할 생각 아니죠? 자, 답을 구했다면 오른쪽 모서리 가면 얇은 십자가, 요 점에다 마우스를 놓으면 얇은 십자가가 돼요. 이때 여기서 빠르게 더블 클릭을 해요. 따닥! 이러면 답이 한 번에 계산돼요. 어떻게 그런 효과가 나오죠? 엑셀은 똑똑해요. 그래서 전후 좌우를 다 살펴요. 그래서 아, 우리 주인님의 금액 데이터가 여기까지 마무리가 됐네? 그럼 내가 여기서 따닥 누르면 나는 이 데이터에 맞춰서 여기까지 답을 뿌려야지 라고 얘가 알아서 계산을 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예, 이게 바로 데이터를 빠르게 입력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또, 어, 보시면은요, 이런 경우도 있겠죠. 어, 선생님, 누락이 됐어요. 어디예요? 예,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여기서요. 날짜가 아, 누락이 됐는데요. 그럼 여기서, 자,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팔, 구, 요 사이에 데이터 몇 줄을 더 넣어야 돼요. 두 줄을 더 넣어야 된다. 그럼 팔과 구 이렇게 범위 잡고 오른쪽 누르면 삽입 이렇게 나와요. 나오죠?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중간에 뭘 빼먹었다면 이렇게 삽입을 해요. 그럼 데이터는 또 고쳐야 되잖아요. 만약에 데이터가 일괄적인 이렇게 십육 일, 십칠 일, 십팔 일 이렇게 내려가는 거라면 이 상태에서 밑으로 다시 끌면 돼요. 이렇게. 어때요? 어, 그리고 이 데이터는 아까 맞았는데요. 그러면 이들 데이터는 끌어다가 어떻게 해요? 이렇게 꾹 눌러서 끌어다 이렇게 올려요. 그리고 나머지 데이터만 여러분이 써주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써주면 돼요. 됐죠? 아, 이렇게요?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됐나요? 네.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입력이 빠르게 이루어져야 좋다는 이야기예요. 그런 내용들. 요거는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절대 참조 번지 제가 보여드렸죠? 예. 그러니까 특정한 셀을 지속적으로 참조하고자 할 때는 절대 참조 번지 에프 사 키로 누르는 달러 기호를 잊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어, 조건부 서식에 대한 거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래서 얘는 여러분이 입력한 데이터, 또 여러분이 뭔가 분석하려는 데이터에 대해서 시각적으로 강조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 조건부 서식을 이용하라는 거예요. 어, 어떤 거냐면 이거 조건부 서식 어렵게 생각하는 분이 계시는데요. 이런 거예요. 제가 데이터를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자, 여러분 여기 판매 지수가 있는데요. 데이터가 이렇게 많으면요. 이건 별로 많은 것도 아니에요. 데이터가 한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 막 쌓여 있으면 어떤 책이 판매 지수가 낮은지 높은지 잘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범위를 지정해요. 어, 이렇게. 지정했죠?
그리고 어, 여러분이 일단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뭐를요? 판매 지수를 얼마 정도를 기준으로 할 거냐. 그래서 예를 들어 저는 판매 지수가 칠 정도가 되면 예, 정말 어, 그 책은 베스트셀러다라고 생각을 한다. 그럼 범위를 잡아요. 판매 지수만. 그리고 홈에서 조건부 서식 보여요? 들어가면 어, 이렇게 복잡한 거 안 해도 돼요. 여기에 자, 새 규칙 이렇게 들어가면은 서식 스타일 보이세요? 그러면 데이터 막대라는 게 있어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제일 마음에 들거든요. 데이터 막대에 들어가면은 최소값, 최대값이 나와요. 각각 숫자예요. 자, 그래서 최소값 나오죠. 저는 어, 최소값이 어, 얼마로 할까요? 네, 사예요. 그리고 최대값이 칠이에요. 어, 최소값 다시 육으로 할까? 육에서 칠이라고 할까요? 자, 이렇게 하고 막대 모양의 색상을 여러분이 원하는 모양으로 바꿔요. 자, 바꿨어요? 확인 누르면 이렇게 떠요. 육에서 칠에 해당하는 지수에 표시가 되는 애들 보이죠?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으면은 판매 지수가 육에서 칠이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색깔이 조금이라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애들, 또 풀로 채워진 애들, 이런 애들을 보고 어때요? 아, 색깔이 들어간 애들은 판매 지수가 높은 애들이야. 이렇게 즉각적으로 알아볼 수 있단 말이에요. 신기하죠? 네, 그 기준은 이제 여러분이 만드시면 되는 거고요. 됐죠? 이런 식으로 조건부 서식을 지정해서 데이터를 먼 발치에서도 좀 더 시각적으로 강조해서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어, 조건부 서식. 재밌겠죠? 이것도 제가 조건부 서식 궁금하시면 조건부 서식편 강의 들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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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고, 네 번째, 필터링 작업도 알아두면 좋다고 나오잖아요. 필터링 업무에서 또 얼마나 많이 써요. 그죠? 필터링은요, 자동 필터링하고 고급 필터링이 있는데, 자동 필터링 하나만 가지고도 여러분 업무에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제가 보여드릴까요? 자, 여러분 여기 마우스를 데이터에다 이렇게 갖다만 놓으세요. 이렇게. 그리고 데이터 메뉴에서 필터, 깔때기처럼 생겼죠? 얘만 누르면 벌써 오십 퍼센트 끝난 거예요.
그럼 여러분 뭐 하고 싶어요? 판매 지수 검색하고 싶어요? 아니면 구분? 예, 예를 들어 제가 수필책만 보고 싶다. 그러면 텍스트 필터 뭐 이런 거 나오는데 다 필요 없고 모두 선택 빼버리고 나 수필만 보고 싶어. 체크하고 확인. 수필책만 나오는 거예요. 어, 이게 필터링이에요. 예. 그 다음에 다시 구분, 구분해서 필터링 했어요. 여기 필터 표시 보이죠? 다시 눌러서 나 이제 필터 해제할래. 누르면 다시 다 나와요. 됐죠? 어, 이렇게. 그 다음에 판매 지수가 오 점 오 이상인 것만 보고 싶다. 그럼 이거 눌러서 숫자 필터 오 점 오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조건식이 다 나와 있다고요. 그래서 얼마요? 여러분은 쓰면 돼요. 오 점 오. 확인. 오 점 오 이상인 것만 뜨는 거예요. 어때요? 아, 편리하다. 그쵸? 이렇게 여러분 업무에 맞는 거, 데이터가 많은데 그 중에서 필요한 것만 요약해서 보고자 할 때 필터링을 이용하면 됩니다. 필터링 안 하고 싶은데요. 필터 보이죠? 요거 한 번 더 누르면 원상복귀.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이 피벗 테이블이라는 게 있어요. 피벗 테이블은요, 대량의 데이터에 대해서 요약과 분석이 필요할 때 피벗 테이블을 또 이용합니다. 어, 그건 또 어떤 거냐면은 이런 거예요. 피벗 테이블은 이걸 가지고 만든다면 어, 삽입, 메뉴 삽입에 보면은 피벗 테이블이라는 애가 존재해요. 이렇게 누르면은 번쩍이가 알아서 돌아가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 기존 워크시트에 만들겠느냐 나오죠. 새 워크시트에 만들겠느냐, 기존 워크시트에 만들 거예요. 위치 이렇게 여러분 편한 데다 클릭하고 확인 누르면 나와요. 그러면 자, 보여드리죠. 여기가 피벗테이블 공간이에요. 그러면 여기 요요요 이름들 보이죠? 도서명, 구분, 저자명, 판매지수. 그게 여기에 표시가 돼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죠. 저는 소설책이 몇 권, 인문이 몇 권, 이거 좀 알아내려고 해요. 그러면 구분을 이걸 행에다 갖다 놔요. 이렇게. 어때요? 어, 요약이 되는구나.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어, 도서명을 끌어다가 값에다가 놔요. 그럼 보이죠? 경영도서는 두 권, 소설은 다섯 권, 수필은 두 권, 역사는 한 권, 인문은 세 권, 패션지 한 권. 이렇게 각각의 데이터별로 이 전체 데이터에 대해서 총 들어와 있는 책들을 이렇게 분류별로 요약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놀랍죠? 이게 피벗 테이블이에요. 아하. 그러니까 데이터가 피벗 테이블은 뭐 이십 개, 삼십 개 가지고 피벗 테이블 할 거다. 그런 건 하지 마세요. 필터링하고 데이터가 요새 빅데이터 시대니까 어때요? 막 데이터가 한꺼번에 막 천 개, 이천 개 막 들어오죠? 그런 걸 가지고 분석할 때 피벗 테이블을 이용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피벗 테이블이 이제 이해가 되면은 이 피벗 테이블을 보다 더 또는 일반 데이터를 보다 더 정확하게 빠르게 분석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차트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차트는요, 제가 얘를 가지고 차트를 그려볼까요? 여러분 여기 메뉴에 보면은 분석 있고, 자, 피벗테이블 도구, 이 커서를 바깥에 나오면 피벗테이블 바깥이기 때문에 메뉴가 안 생기고 피벗테이블 안에다 놔야 메뉴가 생겨요. 분석 보이죠? 분석 메뉴에 들어가면 피벗 차트가 있어요. 이걸 누르면은 벌써 답 나왔어요. 확인 누르기만 하면 이 자료를 요약한 결과 어, 현재 도서 중에 가장 많은 도서는 소설책이다. 이렇게 요약이 돼요. 한 번에 딱 볼 수 있죠. 아, 소설책이 가장 어, 많네. 우리 도서 중에. 그죠? 그 다음은 인문책이 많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죠? 그래서 즉각적인 시각적인 어떤 데이터의 흐름, 이걸 캐치하고 싶다면 차트를 이용하는 게 빨라요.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저 이거 delete 좀 누를게요. 자, 요렇게 이제 작업이 됐는데 여러분이 이 작업한 결과를 어, 화면상에서 확인하는 경우도 있지만 프린트로 인쇄를 해야 하는 경우도 왕왕 있겠지요. 근데 이렇게 잘 만들어 놓고도 인쇄를 못해서 헤매는 분이 계십니다. 인쇄를 할 때는요, 파일에서 인쇄 이거를 누르면 돼요. 자, 나오죠, 여러분. 이렇게 떠요. 그러면 중요한 거는 이 인쇄물의 여백 위치라던가 잘리는 거 이런 걸 따져줘야 돼요. 확인되죠? 그럼 여기에서 자, 밑으로 내려가면 여러분 페이지 설정이라는 애가 존재해요. 페이지 설정 들어가면은 자, 보세요. 여기 좀 잘린 거 확인되죠? 이렇게 잘려요. 그래서 어, 여백이라던가 이런 거를 여러분이 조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백을 자, 위아래 왼쪽 오른쪽 나오죠. 제가 왼쪽을 일, 오른쪽을 일 이렇게 여백을 지정을 해요. 가능한가요? 그리고 요 내용이 가운데 왔으면 좋겠다. 가로 세로 이렇게 하면 딱 보기 좋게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됐죠? 확인. 자, 요렇게 됐어요? 네. 참고로 얘는 피벗 테이블의 내용인데요. 피벗까지 같이 오는 건 좀 원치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점선 보이죠? 이게 한 페이지 딱 경계선이에요. 아하, 그럼 피벗은요? 어, 피벗테이블 필요 없더라. 그럼 여러분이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없애면 돼요. 구분 바깥으로 버리고 도서명도 버리면 끝나요. 그럼 피벗 테이블은 없어요. 됐죠? 그럼 여기까지. 여기가 한 페이지예요. 그럼 파일에서 다시 한번 인쇄 눌러보면은 이렇게 나온다는 것이죠. 확인됩니까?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아, 그 피벗 테이블이나 뭐 또 차트, 또 엑셀 문서 이런 내용들은 파일에서 인쇄를 눌러서 설정을 통하여 만들어주는 게 좋더라, 이 내용입니다. 개념 이해되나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엑셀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들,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하는 내용들이었어요. 요약해 드렸고요. 자세한 내용은 이제 강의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컴퓨터를 배우고자 하신다면 아이비 컴퓨터 교육 닷컴을 추천드립니다. 이천 년 서비스를 시작하여 지금까지 아이티 교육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개발 업데이트해오고 있으며 자격증, 오피스, 그래픽, 프로그래밍, 컴퓨터 기초 등 만여 개의 방대한 교육 컨텐츠를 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방문하셔서 사 차 산업시대에 걸맞는 본인만의 노하우를 만드시기를 권합니다.